여보세요?
성리짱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지금 여기 나 밖이야, 밖.
밖이라고? 근데 그 약간 함성 소리가 들리는데 혹시 그 이쪽 someone 그 혹시 팬미팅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팬미팅 아니야.
아니지?
아, 아니고, 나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사람들이 되게,
아니야? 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네.
아, 여기 지나가다 연예인 지나가가지고,
아, 다 같이 밥 먹고 있는 거야?
어, 어. 장난이고, 지금 팬미팅 하고 있거든.
아, 연예인 지나갔어?
実は今ファンミーティングやってて、
아, 진짜요?
어, 그래서 너의 말을 지금 통역을 할 거야.
これから
本当?
その言葉を通訳します。
아, 日本語上手だ。
아, 뭐 하고 있었어?
大丈夫、大丈夫。
何してたの？
나 그냥 회사 나와서 있는데 형한테 전화 왔길래, 어?
뭐? 어, 어.
형 한국 왔나 했지.
会社に出てて、ただいたんですけど、なんか、お兄さんから、ヒョンから電話来たから、それで、
어, 대현아, 지금 목소리 잘 들리지?
声聞こえる？
어, 기가 막히다. 그 통역하시는 분도 그 나랑 같이 있는 것 같아.
어, 같이 있어, 같이 있어.
あ、通訳してる人も一緒にいるんですね。
아니, 어, 어.
아, 그 뭐냐. 아, 그 형. 그거 잘하더라.
뭐라고, 뭐라고?
형 그거 잘하더라. 타타투 슈 칸테 이거 잘하더라.
それうまいよね、それ。
포릴러기 잘한다고. 댄상 파트.
어, 타타투 슈 칸테.
아, 댄상 한번 다시 제대로 보여줄 수 있어?
ちゃんと見せてね。見せてくれる？
타타투 슈 칸테 요 칸타노 와 북구나 오데 이거 맞나?
아, 너도 기억이 안 나는구나, 이제.
もう思い出せないんだな。
저도 그 사실 나는 형이 무슨 노래 부르나 했거든?
実は
어.
그 이거더라고.
兄さんが何の歌を歌うかなって思ったんですけど、
아, 그랬어?
そうだった の？
이제 내 제스처 보고 난 줄 알았어.
僕のジェスチャーを見て僕だって思った。
너 반응이 제일 좋았어.
아, 맞아?
어, 진짜로. 은기랑 너 따라하는데 진짜 다 쓰러지셨어.
어.
ウンギとデヨン君の真似したみんながね、もう倒れそうで、もう反応がめっちゃ良かったと。
그, 원탁이는 알지? 나 원탁이는 따라할 수가 없었어.
本当は真似することができなかった。
왜 원탁이 형은 거의 숨어 있어야 돼.
아, 원탁이 숨어 있어야 된다고?
あ、隠れていなきゃダメだよね。
아, 대현아, 너도.
嬉しいです。皆さん、
말해, 말해, 말해.
皆さん嬉しい。こんにちは。いたかった。久しぶりです。元気ですか？
아,
안녕하세요.
こんにち
되게 보고 싶어요, 지금. 난리 났어.
みんながね、会いたがってるよ。
대현아,
형 분위기 좋네.
雰囲気いいですね。
지금 거의 밥 먹는 분위기 같아.
い い よね。
되게 좋아.
아, <laughs>
ご飯食べてるような雰囲気で、とてもいいと。
어, 뭐 말하려고.
야, 대현아, 너 일본에 오잖아.
日本に来るよね。
어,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갑니다. 네.
あ、そうですよ、そうですよ。僕も行きます。
한마디, 한마디.
一言お願いします。一言。
어, 그, 와타시, 제가 그 일본에
僕が日本に行くんですけど、
말해.
치료 가는데, 성리 형도 지금 많이 응원해 주시고,
ソンリさんも応援たくさんしてください。
하이, 하이.
제 공연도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僕の声にもたくさん来てくれたら嬉しいです。
알았어,
그리고 성리 형이랑 같이 가는 게 제일 소원이에요.
ソンリさんと一緒に行くのが願いです。
나도 소원이야.
반응이 컴퓨터로 틀어놓은 거 아니야?
僕のね。
뭐라고, 뭐라고?
이거 혹시 함성 소리 뭐 컴퓨터로 틀어놓은 거 아니야?
これね、コンピューターのね、機械の音じゃないよねって。
아니야, 아니야. 아, 지금 갑자기 내가 연결해가지고 지금 되게 좋아하시고 있거든.
いきなり急にね、かけたからみんなね、喜んでくださって。
아,
그래서
아, 그냥 진짜 갑자기 그냥 연락한 거야?
진짜 갑자기 연락, 나 연락 안 했잖아, 아까.
あ、本当に急になんだね。さっき連絡しなかった。
아무튼 한국 가서 봐.
언제 와?
韓国に帰っ たら会おう。
어, 한국 오면은 보자. 밥이나 먹자.
韓国に来たね、一緒に会ってご飯食べよう。
다 같이 보자. 오케이?
ご飯食べながらみんなで会おう。
화이트!
화이팅!
화이트!
자, 대현아, 대현아, 대현아. 그 마지막으로 너 뚱뚱하고 끊어줘.
어, 어. 뚱뚱 해달라 그런다 했지. 아이, 뚱뚱을 안
아, 다시, 다시, 다시.
세노 했지, 다 같이.
자,
뚱뚱.
내가 더 귀여운 것 같아.
こっちの方が可愛いと思うよ。
아무튼 알았어, 고마워.
ありがとう。
아, 와, 저, 오케이, 行きましょう。
<laughs> 오케이, 잊지 마쇼. 알았어, 다음에 나 연락할게.
また連絡するね。
맞다네.
맞다네.
안녕.
맞다네.
またね。
맞다네.
<laughs> 맞다네.
가와이. 연락할게.
아.
영.